아직도 불편한 슬리퍼 신고 다니시나요? 군인 필수템이었던 이 슬리퍼가 이제는 모두의 데일리템이 되었답니다. 강력한 내구성과 최고의 편안함으로 여러분의 발을 책임질 녀석을 소개할게요. 군대에서부터 사무실, 일상까지 어디든 찰떡인 만능 슬리퍼인데요. 일반 슬리퍼와는 비교 불가. 발에 착 감기는 안정감 덕분에 오래 신어도 피로감이 덜하고, 운전할 때 미끄러질 걱정 없이 페달에 착 밀착되는 접지력까지 갖췄어요. 사무실이나 도서관에서 신으면 발이 얼마나 편하게요. 게다가 EVA 소재라 가볍고 푹신한데 물에도 강해서 욕실화나 물놀이할 때도 딱이랍니다. 디자인은 또 얼마나 심플하고 세련됐게요. 어떤 옷에도 잘 어울리고 색깔도 무려 8가지나 있어서 취향껏 고를 수 있어요. 군용으로 검증된 튼튼함의 편안함은 기본, 활용도까지 높은 슬리퍼. 이쯤 되면 여러분의 필수템 맞죠? 아, 그리고 리얼 후기도 빼놓을 수 없죠. 아들이 군대에서 신어보더니 너무 편하다고 극찬해서 저도 한번 신어봤거든요. 왜 그렇게 칭찬했는지 바로 이해했어요. 미끄럼 방지도 잘 돼서 욕실에서 신기에도 안심이고, 집에서 실내화로 신으니 발바닥 지압 효과까지 있는 것 같아 완전 만족. 엄마도 탐내셔서 하나 더 주문했답니다. 온가족 슬리퍼로 딱이에요. 핑크랑 스카이블루 색상으로 2개 샀는데 데일리 룩에 포인트 주기에도 좋고 발도 엄청 편해요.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신을 수 있고 물에 젖어도 금방 마르니까 장마철에 진짜 유용할 것 같아요. 친구들이 예쁘다고 어디 거냐고 물어봐서 어찌나 뿌듯했는지 몰라요. 커플 슬리퍼로도 좋을 것 같고 가벼워서 여행 갈 때 챙겨가도 좋을 듯. 디자인, 편안함, 실용성까지 모두 갖춘 슬리퍼. 어서 만나보세요.